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잉글랜드의 강호 맨체스터 시티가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자신들의 지역 라이벌 팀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치명적인 역전패를 당했고, 그 과정에서 다소 논란이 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득점 장면이 나왔는데, 이에 대해 맨체스터 시티의 감독 펩 과르디올라는 공개적인 인터뷰를 통해 심판 판정에 대한 불만을 대놓고 드러냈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에릭 텐 하흐 감독은 과르디올라 감독의 의견과 반대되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골은 옵사이드가 아니라는 상반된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20라운드에서 올드 트래퍼드로 원정을 떠났었는데요. 맨체스터 시티는 오늘 경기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원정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볼 점유권을 가져가면서 자신들이 경기를 주도했고, 사실 볼 점유율에 비해 결과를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는 답답한 면이 있긴 했지만 잭 그릴리시 선수의 선제골로 1대0 리드를 경기 종료 직전 시점까지 가져갔는데요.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80분과 82분 단 2분 만에 두 골을 집어넣으면서 순간적으로 흐름을 타고 몰아치면서 경기를 뒤집어버렸고, 제3자 입장에서는 정말 재미있는 프리미어리그 빅매치에서 극적인 드라마를 연출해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자체가 썩 매끄럽고 깔끔하지는 못했는데, 오늘 경기에서 사실상 승부의 터닝포인트가 되었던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의 동점골 장면에서 옵사이드 논쟁이 발생했고, 마커스 래시포드 선수가 과연 볼에 관여를 했냐 안 했냐에 따른 VAR 판정에 대해 엄청난 논란이 번지고 있는 상황인데, 양팀의 감독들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번 옵사이드 판정에 대한 자신들의 생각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올드 트래퍼드에서 2대1로 승리한 경기에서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결정적인 동점골에 대해 마커스 래시포드가 옵사이드 판정을 받지 않은 이유에 대해 혼란스러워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스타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그의 팀 동료가 슈팅을 하기 전에 옵사이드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맨체스터 더비에서 득점을 터뜨려 1대1 동점을 만들었다. 마커스 래시포드는 공을 건드리진 않았지만 움직임에 영향을 미쳤고, 맨체스터 시티 선수들은 골이 허용된 후 심판에게 항의했다. 과르디올라는 경기 후 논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밝혔고, 그 결과 그의 팀은 여전히 리그 선두인 아스날에게 5점 뒤처져 있다. 토크스포츠와의 독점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그래서 한 선수가 18야드 박스를 향해 슈팅을 하고 한 선수가 골키퍼 앞에서 옵사이드라면 옵사이드인가 아닌가, 그것이 불허되어야 한다는 증거가 있었냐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No, 나는 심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진 않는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개입이 있었는가? 물론 있었다. 한 선수가 18야드 박스 지점에서 슈팅을 노리고 한 선수가 골키퍼 앞에서 옵사이드일 때 옵사이드인가 옵사이드가 아닌가? 옵사이드다. 똑같다. 그가 개입했다. 그러나 에릭 텐 하흐 감독은 상대편에게 동의하지 않았고 당연히 골이 주어지는데 문제가 없다고 보았다. 그곳은 gray area였다. 라고 이 네덜란드인이 말했다. 경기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심판에게 어려운 상황이었다. 이것을 관찰할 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옵사이드가 아니라 뒤에서 오는 것을 봐야 한다. 마커스 래시포드도 공을 만지거나 방해하지 않아서 이건 골인 것 같다 라고 말했다. 이 골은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전 맨체스터 시티 스타 디트마르 하만도 이 어처구니 없는 결정에 격분한 사람들 중 한 명이다. 심지어 첼시의 전설이자 전 프리미어리그 골키퍼였던 페트르 체흐도 트위터에 그 골이 허용되지 말았어야 했다고 제안했다. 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첫 골은 규칙을 만드는 사람들이 경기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을 증명했다고 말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동점골이 터진 지 불과 4분 만에 마커스 래시포드가 시즌 16번째 골을 터뜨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2대1로 승리했다. 레드데빌즈는 현재 3위이자 맨체스터 시티에게 불과 1점 뒤져 있으며 아스날은 여전히 이번 시즌 우승 경쟁을 주도하고 있다. 라면서 맨체스터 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에릭 텐 하흐 감독이 오늘 경기 논란의 골 장면에 대해 완전히 반대되는 의견을 냈고, 과르디올라 감독은 브루노의 골이 명백한 옵사이드였고 에릭 텐 하흐 감독은 골이 맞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사실 중립인 저의 입장에서 보면 옵사이드 쪽에 좀 더 무게를 실어줄 만한 장면이긴 했지만 굳이 맨유 감독 입장에서 옵사이드였다고 말해줄 이유는 없고, 현지 팬들 또한 맨유 팬들은 골이다, 맨시티 팬들은 당연히 옵사이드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맨체스터 시티 입장에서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의 첫 번째 골이 들어가고 나서 순간적으로 흐름을 뺏기면서 두 번째 골도 들어간 것이기 때문에 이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의 득점 장면에서 나온 VAR 판정은 양팀 모두에게 정말 엄청나게 중요한 판정이었는데요. 판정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경기 후 양팀 감독의 판정에 대한 상반된 의견과 약간의 신경전은 이번 맨체스터 더비를 더욱 재미있게 만드는 요소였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